아니 님들아, 제가 오리고기님 영상이 또 올라갔어요. 님들 대박임.
꼬리가 두 개. 꼬리가 두 개.
어!
아, 귀엽다.
자매님이시잖아! 아니 내 자매님이 많으시네.
나는 여기 이게 본체예요.
어?
이게 본체야. 이 솜이.
가슴이요?
솜이 본체입니다.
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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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, 아, 솜이. 아, 아. 저도 여러분, 여기가 본체예요. 그, 저도 여기가 본체인데, 저는 제 찌찌가 본체. <laughs>
아.
A few
이 놈의 가시나가 정말.
여, 저도 여기가 본체예요, 여러분. 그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. 펀치.
어딜 내놔도 부끄러운 우리 홍.
날 견뎌!
야, 이 가스나야 정신 챙기라.
날 견뎌! 제정신이야!